버뮤다 삼각지대. 버뮤다 삼각지대는 대서양에서 발생하는 실종 사례가 많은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행기와 배 등 다양한 수단이 이 지역에서 사라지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이론으로는 초자연적인 현상, 흉포한 해류, 우주선과의 접촉 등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이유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며 이로 인해 많은 이론들이 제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이론들은 아직까지 검증되지 않았으며 이 지역에서 발생하는 실종 사례의 진짜 원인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하는 실종 사례들은 매우 이상하고 불가사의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한순간에 사라진 비행기나 배들은 어떤 힘에 의해 끌려가는 것일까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설명되는 이들 사례들은 과학적으로 해명하기 어렵습니다. 흉포한 해류나 강력한 해일로 인해 수송 수단들이 사라지는 것이 가능한지 의문이 듭니다. 게다가 우주선과의 접촉으로 인한 실종 사례들은 매우 비현실적입니다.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사례들은 아직까지도 해명되지 않았으며 사람들은 이 지역에 대한 두려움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이 지역의 진짜 이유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연구와 조사를 통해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사례들에 대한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